오늘은 일요일이라 가족들이 다 같이 물때가 맞아서 낚시하러 왔습니다. 얼마나 고기를 많이 잡았는지 가서 보게요. 오, 잡은 것 같습니다. 또 한 마리 잡았네요. 햇빛이 쨍쨍 날 때보다 이렇게 흐리고 파도 칠 때가 고기가 잘 잡힌다고 합니다. 근데 오늘 딱 마침 맞게 파도도 치고 적당히 흐리고 하네요. 아우, 여기 망태기가 있네요. 여기 한번 볼까요? 회 떠먹어야 된다고 전화가 와서 내려왔더니, 아이고 위험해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한번 볼게요. 아이고 위험하다 위험하다. 저번처럼 물에 빠질라. 아이고 지금 볼까? 아이고 아이고. 오, 오, 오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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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. 우와, 와, 엄청 많이 잡았어요. 몇 마리야 도대체. 으아, 이게 뱅에돔. 제주도 사람들은 굴이라고 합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우, 파도 발 젖었습니다. 한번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 우리 또 막내 아들놈이 또 한 마리 잡았네요. 와,
내 얼굴 안 나오는,
안 나오게 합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와, 김아빠 이거 좀 열어봐봐봐. 이렇게 확 열어봐봐봐. 안에 좀 찍게. 어? 망태기를 확 열어줘봐. 벌려줘봐 이거를.
이렇게
보자. 와, 이거 보세요 고기. 와, 오늘 회 떠먹습니다. 야, 파도가 대단합니다. 지금 파도가. 이 파도 소리 들리십니까? 이렇게 파도가 치면 고기들이 정신이 없어서 뭐 아무거나 막 이렇게 먹기 때문에 그 낚시에 깨어진 새우를 덥석덥석 물어보난 고기가 잡히나 봅니다. 와.
자, 아빠는 열심히 뽕개를 뿌려주고 있습니다. 첫째, 둘째, 셋째, 아빠입니다. 아빠가 제일 말랐습니다. <laughs> 본의 아니게 오늘 가족 소개를 하네요. 으아! 바지가 젖었습니다. 우리 애들도 다 젖었습니다. 아빠도 젖고. 오, 큰아들이 잡았네요.
엄마 이거 생새우 살 먹어봐.
어? 아니, 아니, 아니.
생새우.
야, 이거 뭐? <laughs> 야, 그거 고기 미끼잖아.
엄마 왜 이렇게 거기서 설명해 주니?
팔딱팔딱. 야, 오늘 수확이 좋다.
아빠 큰 거 잡았다.
오, 애들 아빠도 잡았답니다. 아, 떨어졌습니다. 너무 큰 게 잡혔나 봅니다. 여기다가 물고랑에다가 던져놨습니다. 큰아들이. <laughs> 야, 우리 딸내미가 집었습니다. 겁도 없는 우리 똘.
어이구, 진짜
<laughs> 보여줍니다. 구리, 뱅에돔. 이번에는 복어입니다. 복어입니다. 우와, 이게 우리 기범이 오늘 막 아주 재수 좋은 날입니다. 계속 고기를 낚고 있으니. 오, 복어와 뱅에돔. 오오오오오오오오 나오젠. 아이고, 던질 때마다 고기가 올라오네요. 참 풍년입니다. 오늘은 고기 풍년.
엄마가 해, 엄마가 해.
고기 풍년. 자, 아까 잡은 뱅에돔 회입니다. 뱅에돔 튀김입니다. 프라이팬에서 아주 지글지글 잘 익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잡은 뱅에돔 튀김과 회였습니다.